할렐루야, 함께 지어져가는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6장 11절에서 22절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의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노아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심판의 실행 방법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그 심판을 이제 곧 시작하려고 작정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심판 속에서도 구원의 계획을 펼치십니다. 노아에게 방주를 제작하게 하시고 그와 그의 가족 그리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십니다. 방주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말씀하시며 그 안에 들어가야만 살 수 있음을 강조하십니다. 노아는 방주에서 먹을 수 있는 양식들을 준비하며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순종합니다. 김진국의 성경으로 보는 칭찬 이야기라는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노아 이야기는 심판의 이야기인 것 같지만 한편으로 희망과 기다림의 이야기이기도 하다. 평생 노아가 했던 일이라곤 배를 만드는 일밖에 없었다. 그러나 그가 건조한 것은 배뿐만이 아니었다. 배를 완성하기까지 마음속으로 기다림이라는 방주를 건조했다. 노아는 하나님이 지시한 배를 만드는데 무려 120년이라는 시간을 보냈다. 기술과 기계도 없던 고대 시대에 2만 톤이나 되는 배를 짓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이다. 또한 무수한 세월 동안 사람들로부터 미치광이라는 놀림을 이겨내야 하는 정신적인 고통 또한 얼마나 견디기 힘들었겠는가. 무엇보다 가장 어려운 것은 자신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일이었을 것이다. 아무리 확고한 믿음과 투철한 사명감이 있어도 120년이라는 장구한 세월은 사람의 마음을 퇴색시키고 흔들리게 하기에 충분한 시간이다. 노아에게 가장 힘든 일은 방주를 짓는 일보다 때를 기다리는 일이었을 것이다. 마침내 대홍수가 시작되었고 40일 밤낮으로 비가 내렸고 지상을 덮은 대홍수의 물이 빠지기 시작해 산 봉우리가 드러나기 시작한 것은 그로부터 204일이 지난 뒤였다. 이때도 노아의 역할은 기다리는 것이었다. 노아는 기다림의 명수였다.
그런데 노아의 기다림 뒤에는 하나님의 기다림이 있었다. 노아가 배를 만드는 120년은 심판을 유보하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기다림의 시간이기도 했다. 노아는 단지 무던히 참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기다림에 동참한 것이다. 길이 참고 인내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렸기에 120년이라는 세월을 한결같은 마음으로 기다릴 수 있었다. 결국 노아는 하나님께 완전한 자라는 칭찬을 받았다. 사람이 죄로 인해 심판받아 마땅한 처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은 결코 취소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사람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선언하시고 그것을 실행하시는 동안에도 사람에 대한 언약을 취소하거나 사람을 포기하시지 않으시고 당신의 언약을 이어나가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본문 11절과 12절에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부패한 세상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노아 시대의 상황이 기록되어지고 있는데 온 땅은 부패했으며 하나님은 그것을 분명히 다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죄가 극에 달해서 세상이 추악한 모습으로 전락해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선하고 아름답게 창조하셨는데 그렇게 창조하신 세상이 부패할 대로 부패해져서 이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악하게 변해버렸습니다. 사람의 죄가 세상의 모든 것을 망쳐놓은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세상을 다스리는 지도자로서 제 구실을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게 되어 사람의 지휘 아래 있는 모든 피조물들까지 피해를 보게 되었습니다. 사람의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세상은 회복될 수 없습니다. 죄는 점점 더 이 세상에 충만해져서 세상을 악하게 변화시킵니다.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낱낱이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이 땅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이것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오직 예수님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회복의 유일한 열쇠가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의로움을 회복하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본문 13절에서 17절에서는 부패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계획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부패한 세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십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홍수를 일으켜 모든 사람을 멸절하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동시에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명하십니다. 심판을 선언하심과 인류의 보존하심에 대한 계획을 함께 세우신 것입니다. 온 인류의 포악함과 죄에 대한 하나님의 대응은 단호했습니다. 돌이킬 수 있는 충분한 시간과 기회를 제공하셨지만 그것을 외면한 채 죄악으로 인해 타락한 사람에게 이제는 그 죄에 대한 책임을 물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심판 중에서도 사람에 대한 사랑을 포기하지 않으셔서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 구원의 손길도 허락하십니다. 죄는 심판하시되 사람에게 사랑으로 충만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심판 중에도 열어주시는 구원의 길은 사람이 임의로 정하거나 만들 수 없다는 것입니다. 노아가 하나님이 명하신 그대로 만든 방주에 들어가서 구원받았듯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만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유일한 구원의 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본문 18절에서 22절에서는 하나님이 노아와 맺으신 언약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홍수로 멸망하고 난 후 하나님은 노아와 언약을 맺을 것을 미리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아담에게 하신 약속을 노아를 통해 지키시고 성취하실 것입니다. 노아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합니다. 하나님은 인류의 죄를 분명히 심판하십니다. 하지만 창조하실 때 아담과 맺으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다시금 노아와 언약을 세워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놀라운 일들을 펼쳐 나가십니다. 비록 사람이 하나님께 불순종하며 언약 관계를 파괴했을지라도 하나님은 다시 노아를 불러 창조 언약을 세우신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은 하나님을 배신하고 떠날지라도 하나님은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사람에게 찾아가 다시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모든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전히 성취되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타락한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렸습니다. 노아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께 순종하는 자들은 누구든지 구원을 받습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불러 언약을 맺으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영원한 사랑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진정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이 하나님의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그 영원한 사랑에 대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보답인 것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이 세상의 창조주이시면서 또한 심판자이시기도 합니다. 심판의 전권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또한 구원의 전권 역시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얼마든지 심판하시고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로 가득한 세상을 분명히 심판하시지만 당신의 언약을 기억하심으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랑을 베푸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기회 또한 허락하셨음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전히 성취되었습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 안에 늘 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